아이 뜨거워라! 활활 타오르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관련된 소식 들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소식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 뛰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미국 하원에서 지니어스 법안 통과가 무산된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 어제 이것 때문에 대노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는 직접적으로다가 어제 반대표를 던졌었던 열한 명의 의원들과 소통을 함으로써 그들의 마음을 돌렸다. 그들이 찬성표를 던짐으로써 원래는 오늘 다시 한번 표결을 진행함으로써 통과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자신감을 보였었으나 블룸버그에 따르면은 표결이 다시 한번 미뤄지면서 미국 기준으로 내일 칠월 십칠일 표결 및 통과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황은 나쁘지 않은 가운데 통과가 언제 되느냐에 달렸다. 자, 다음으로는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지난 유월 달에 생산자 물가지수 원래는 시장 예상치 영 점 이 퍼센트를 예상을 했었으나 발표는 빵 퍼센트. 어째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냐? 상품 가격은 상승했지만 서비스 가격의 하락이 전체 물가 상승을 억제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번 결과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소 진정되고 있음을 시사하면서도 서비스 부문 수요 둔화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동시에 키우고 있다라고 매체에서는 이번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를 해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연준이 경제 상황 보고서인 베이지북을 공개를 했습니다. 딱 까보니까 오월 말에서 칠월 초까지 경제활동 소폭 성장했으나 향후 전망은 중립 및 다소 비관적이다. 보고가 된 열두 개 지역 중에 딱 두 곳만 향후 성장이 기대가 되고 나머지는 겨우 현상 유지를 하거나 다소 위축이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아니 그러면 금리 내려야지. 뭐하고 있어? 망할 때까지 기다려? 망하고 나서 내리려고? 한편 트럼프 대통령 다시 한번 제롬 파월을 잡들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은 트럼프가 제롬 파월을 해임한다라는 서한 초안을 작성했었다라는 보도를 내보냈었는데요. 이거 나오고 나서 또 한동안 시끌시끌 난리가 났었죠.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 뭐라고 합니까? 아닌데, 파월 해임할 계획이 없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영상에서 지금 몇 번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트럼프 성깔 아시지 않습니까? 해임할 수 있었으면은 진작에 했습니다. 근데 못하기 때문에 지금 스스로 사임하게끔 압박을 넣고 있다는 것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제롬 파월 의장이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연준 건물 renovation에 갖다 쓴 금액 때문에 사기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거는 구라일까요? 진짜일까요? 제롬 파월 의장이 조사를 받고 있다. 만약에 진짜라면 이런 조건 또 내걸지 않겠습니까? 야, 네가 사임하면은 이거 없던 일로 해줄게. 자, 이런 식으로 다방면으로다가 제롬 파월을 압박을 해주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자, 그런가 하면 어제 이어가지고 신시아 루미스 이모님도 나와가지고 파월 지저분하게 끌지 말고 빨리 사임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제롬 파월 이거 이러다가 정신과 상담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제롬 파월 자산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은 엄청난 부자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말년에 험한 꼴 보지 말고 그냥 편하게 모아둔 돈 쓰면서 은퇴해가지고 사는 것은 어떨까? 이어서는 오늘 달러 약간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증시 일제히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반등을 보여주면서 십일만 구천사백구십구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가운데 드디어 터졌다! 이더리움 분노 폭발! 지난 몇 년 동안 이더리움 얼마나 많은 수모를 겪었습니까? 너는 내게 모욕감을 줬어 라는 표현이 딱 맞을 정도로 이더리움 그동안에 엄청난 조롱을 겪어왔었는데 드디어 터졌다. 삼천삼백오십 달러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조만간에 사천 달러에 다다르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외 알트코인들 당연히 이더를 따라서 일제히 돌격을 해주고 있는 긍정적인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까 할 수 있는 이야기겠지만은 이더리움 망했다, 시장 망했다라고 사람들이 정말 지치고 욕하면서 나가고 나니까 이런 식으로 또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있는 세력들, 정말 지독한 놈들이다 라는 생각이 다시금 듭니다. 다음으로는 미국 법무부가 멕시코 마약 카르텔을 급습, 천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압수했다라고 밝혔는데요. 그 전부 다 비트코인으로 바꿔가지고 준비자산으로 편입을 시키게 되지 않을까. 자, 그 다음으로는 미국의 상무장관 하워드 루트닉의 아들내미 브랜딘 루트닉이 사십억 달러 규모 상당의 비트코인 거래를 마무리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무슨 거래냐? 그의 회사인 캔터 피츠제럴드가 블록스트림이 보유한 삼만 개의 비트코인을 여기서는 넘겨받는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전해받고 그 대가로 새롭게 설립하게 될 투자 법인인 비에스티알 홀딩스의 지분을 블록스트림에 넘겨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캔터 피츠제럴드는 이번 거래가 성사될 경우 자회사 이십일 캐피탈과 합산해가지고 올해만 최대 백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확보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합니다. 자, 미국의 상무장관 아들내미면은 솔직히 뭐 내부 정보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비트를 어마어마하게 추가적으로 매입을 해준다? 자, 과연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저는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자, 원래대로라면은 사 년 주기 사이클 불장이 올해 말까지 해가지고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닌가? 미국 정부와 기업들 그리고 이티에프 때문에 그런 판도 사이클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라울파리 형님도 그렇게 예측을 하고 계셨는데, 야, 이렇게 길고 긴 시간을 견뎠더니 흥미로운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내년까지 해가지고 어떤 일들이 발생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어제도 자금 유입 사억 사백팔십오만 달러가 들어온 가운데 이 중에 블랙락에서만 무려 사억 구천사백칠십팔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장외거래 물량 언제 동나나요? 블랙락이 아예 작정을 하고 물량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 소재 웹 개발사 스마트 웹 컴퍼니 삼백이십오 개 비트 추매, 국내 상장사 비트맥스 오십일 개 비트코인 추매, 이어서는 스웨덴의 헬스테크 기업 에이치 원 칠십오 점 오삼 개의 비트를 추매, 그런가 하면은 스웨덴의 리파인 그룹이라고 있는데요. 얘네가 뭐하는 애들이냐면은 디지털 커머스 기업이라고 합니다. 근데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서 십삼억 원을 조달했다라고 하는데 십삼억 원 몇 개 못 사요. 비트코인 가서 돈 더 들고 와야 됩니다. 늦으면 나중에 더 비싸게 사는 수밖에 없어요. 이어서는 캐나다의 마타도르 테크놀로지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비트 육천 개를 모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고 내년까지는 일단 천 개를 매집할 방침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국가 정부들 중에 생각 없이 비트코인을 빨리 집어 던져가지고 욕을 먹는 정부, 독일 정부가 최근까지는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사실은 독일은 불가리아에 비하면은 세 발의 피도 안 된다. 불가리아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일만 삼천오백십구 개의 비트코인을 헐값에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만약에 해당 물량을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라면은 국가 부채 전액을 상환할 수 있었을 만큼의 자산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 이리 나와, 매각 추진한 놈 나와서 대가리 박아야지. 국군을 발로 갖다 차버린 불가리아. 다음으로는 어제 나왔었던 소식과 또 정반대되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제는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에 달했을 때 삼십오억 달러 상당의 수익 실현이 나왔으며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장투자들에 의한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왔었는데, 그렇게 그들이 비트코인을 매도를 하고 나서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자 이번에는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달려들어가지고 손바뀜 현상, 글래스노드에 따르면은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십일만 육천에서 십일만 팔천 달러 사이까지 조정을 받았을 때 무려 비트코인 십구만 육천육백 개를 매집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마어마한데요. 이것도 뭐 고래들 및 기관 투자자들이겠죠. 개인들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 물량은 다른 손으로 넘어갔다. 이어서 on-chain 분석가 크립토 댄은 유티엑스오 에이지 밴드라는 지표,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를 기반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과열 구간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멀었다. 추가적인 상승 간드아라고 외치고 있는 가운데 크립토 체이스 분석가는 이런 점을 또 지적을 해주기도 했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약세가 나오려고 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일봉 기준 저항, 그리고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월봉 기준으로다가 저항에 부딪혀 있기 때문에 해당 자리부터 좀 조정이 나와도 이상한 자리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우즈 에이아이 분석가도 십이만 달러 상당에서 다시 한번 비트가 주춤하면서 추가적인 조정 및 축적 기간을 거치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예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더리움의 힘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기세가 좋기 때문에 미국 증시와 일단 단기적으로라도 디커플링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저항에 부딪히고 있는 주요 암호화폐들, 다음으로 이더리움이 불을 뿜고 있는 가운데 아서 헤이즈, 이더리움 시즌이 시작됐다. 그리고 디파이 및 엔에프티 붐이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더리움 상승까지는 맞췄습니다. 자, 근데 그 예측대로 과연 디파이 및 엔에프티가 돌아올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더리움이 큰 힘을 발휘한 데에는 월가의 큰 손이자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이 뒤에 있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었는데요. 피터 틸이 이더리움 상승에 베팅을 했다. 어떤 식으로 베팅을 했느냐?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을 준비자산으로 편입을 시키고 대량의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해당 비트마인의 지분 구 점 일 퍼센트를 매입 그리고 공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터 틸과 톰리 등등이 지금 이더리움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이더리움의 상승을 부추긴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샤프링크 게임즈 어제 육천삼백칠십칠 개 이더를 추매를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일억 구천이백만 달러가 어제 유입, 블랙락에서는 일억 칠천백만 달러가 흘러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를 만큼 올랐다 이더리움 수익 실현한 기업도 있었는데요. 트렌드 리서치는 최근에 육만 구천구백사십육 개 이더리움을 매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아직도 굉장히 많은 물량 들고 있습니다. 십일만 오천백팔십칠 개를 들고 있는데 그들은 그냥 목표가가 왔기 때문에 매도를 한 것이다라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자, 한편 이더리움 내년 이 분기까지 해가지고 만 달러 가지 않겠느냐. 이더리움 만 달러에 대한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은 지난 유월 이십이일 이후 이더리움 선물 미결제 약정이 육십사 퍼센트로 급증했으며 최근 칠 일간 삼십일 퍼센트가 늘었다. 미결제 약정 증가는 신규 자본 유입과 함께 이더리움에 대한 투심이 강해지고 있음을 의미한다는 분석과 함께 분석가 존 케이 데이비스는 매우 보수적으로 판단하더라도 이더리움은 내년까지 최소 육천 달러, 낙관적으로는 만 달러 이상 가는 것도 가능하다라면서 이더리움의 상승 기대감을 부추겼습니다. 미스터 크립토 분석가도 이런 식으로다가 이더리움 이천십칠 년도 그때 상승 패턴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흐름이 이천십칠 년도와 비슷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다 이거죠. 지금부터 개떡상한다. 케일리오 분석가 역시 이더리움 조만간에 사천 달러까지 상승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 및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드디어 솔라나도 좀 움직이기 시작했죠. 펜토시 분석가 최소 솔라나 이번에 백구십일 달러까지 오를 것 같고 그 이상까지 가게 된다라면은 이백이십 달러까지도 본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엘리지 분석가 앞에서 엔에프티 관련된 언급이 있었는데 RARE라는 엔에프티 코인 조만간에 scam pumping 한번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예측을 하는데 이어가지고 크립토닥 분석가는 오랜만에 듣는 그 이름이네요. 비체인. 비체인 최근에 하락 추세를 깼기 때문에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무로 분석가는 버추얼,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버추얼의 추가적인 상승을 예측을 하고 있었고, 다음으로는 다시 한번 삼 달러를 탈환한 XRP, 리플사는 이번에 두바이 부동산 업계에 디지털 자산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리플의 기관용 custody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현지 기업인 컨트롤 알트가 토큰화시킨 부동산의 소유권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왕이면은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엑스알피가 본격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호재를 좀 내보내줄 수 있으면은 좋겠고, 다음으로는 세이, 수에 이어서 세이도 간드아, 거래량 터지면서 삼십 퍼센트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는 예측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은 사십구 센트 돌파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암호화폐 분석가 페라스 와인은 이야기하기를 세이 차트에서 역헤드앤숄더가 지대로 보여지고 있다. 특히나 넥라인 이십구 센트를 돌파한 만큼 조만간에 구조적인 강세, 일 차 목표 삼십구 센트, 최종적으로다가 사십구 센트까지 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예측을 남겼고, 마지막으로는 트론 관련된 소식이네요. 나스닥에 상장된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에스알엠 엔터테인먼트가 트론을 매집하겠다라고 밝힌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기업의 이름까지 바꿨습니다. 에스알엠 엔터테인먼트에서 트론으로 바꿨어요. 회사 이름이 트론이야. ticker도 에스알엠에서 트론으로 바뀐다라고 합니다. 이거 앞만 봐도 저스틴 선이 시킨 것 같죠? 이러한 불장에 저스틴 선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다. 트론 계열 코인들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지켜봐 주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토마토 채널도 불장 비스무리하게 한번 좀 가보자 라는 의미에서다가 광주 때 그리고 암호화폐 지갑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추가 할인 링크를 통해서 디센트 월렛 지갑 구매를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